정말 마음에 안 들었던 게 맨날 양말을 뒤집어서 벗어요. 전 그게 너무 싫은 거예요. 그리고 항상 의자 아래쪽이나 이런 데서 나와요. 그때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서 너무 가정적으로 바뀌었고 정리도 잘하지만 집안일도 저희가 아이들이 어릴 때부터 이제 퇴근해서 같이 들어오면은 오늘은 너가 씻길래, 너가 요리할래, 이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제 루틴이 나는 아름다운 결과만 말씀해 주셨는데 과정이 빠진 것 같거든요.
네.
<laughs> 어머님들 이 과정을 거쳐야 됩니다. 이 정도 화는 나요? 그때 이걸 해보세요.
저는 일단 그래서 공부 잘하는 아이들 집도 가보면요 정말 달라요. 일단은 집 전체적으로 환경 자체가 다 달라요. 분위기, 공기 다 달라요.
안녕하십니까. 실천할 수 있는 교육 인사이트만 드리는 Garden Family 브루스피디입니다. 여러분, 오늘의 가든 게스트는요, 8살 방정리의 힘, 대한민국 최고의 공간 정리 전문가시죠. 우리 이정원 작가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laughs>
작가님, 5천 가구 이상의 집을 정리하신 최고의 전문가신데요. 집안 풍경만 보면 아이의 미래가 보인다고 하셨어요. 진짜 너무 궁금한 게 많은데 수많은 사례를 통해서 깨닫게 된 인사이트를 여쭙고 싶습니다.
네.
아무리 바빠도 정리정돈만큼은 꼭 해야 되는 결정적인 이유에 대해서 여쭙고 싶은데 말씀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결정적인 이유이기도 하지만 일단은 정리에 대한 오해와 진실이 있어요.
뭐예요?
일단 첫 번째로는 그냥 정리는 단순하게 깔끔하게 치우는 거다 라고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겉으로 그냥 깨끗하게 보여지는 거는 일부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진짜 정리는 내가 무엇을 남길지에 대한 선택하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저도 사실 어릴 때부터 이제 엄마한테서 영향을 많이 받고 자랐어요.
네, 어머니.
그리고 어릴 때 이제 저희 집이 좀 가난하기도 했고, 그리고 제가 5살 때부터 엄마가 저희 남매를 키우셨어요, 혼자서. 그러다 보니까 단칸방에서 살고 있었고 항상 물건을 최소한으로 가지고 있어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엄마는 항상 기준을 정해서 뭐 양말 5컬레, 뭐 팬티는 뭐 5장 이런 식으로 물건의 개수에 제한을 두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어린 나이에 저도 뭐 학용품을 사용하더라도 연필의 개수까지 다 알고 있더라고요. <laughs> 이거 과연 내가 지금 사용하는 물건인지 아니면 앞으로도 내가 사용할지 이런 것들을 계속 질문을 하면서 선택하는 힘이 길러진 거예요. 물건은 결국 내가 그냥 단순하게 치우는 개념이 아니라 어떤 물건을 내가 정확하게 남기냐를 선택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성격의 문제라고 생각해요. 대부분은 나는 원래 정리 못해. 그래서 정리 안 하는 거야. 최근에 제가 그 기업 강의를 했었어요. 한 100명 정도 대상으로 했었는데 첫 질문을 제가 이렇게 여쭤봤어요. 여러분들은 혹시 어릴 때부터 부모님으로부터 정리를 배운 적 있으세요? 손 한번 들어보세요. 했어요. 근데 어땠을 것 같으세요? 정말 너무 놀랬던 게 한 명도 안 들었어요. 그래서 저한테도 항상 질문을 많이 하거든요. 대표님은 어릴 때부터 정리를 잘했겠네요. 정리 원래 소질이 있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그래서 저는 딱 한마디를 해요. 정리는 되물림이라고 하거든요.
저는 엄마한테서 그렇게 보고 배우고 자랐어요. 엄마가 행동으로 보여주니까 말보다 더 강력한 게 생활 언어잖아요. 당연히 저도 그렇게 해왔던 거예요. 그래서 정리는 진짜 타고나는 게 아니라요. 반복적으로 계속 훈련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해요. 세 번째는 정리는 시간이 많아야 할 수 있다.
아, 마치 제가 제 아내한테 하는 말을 다 이렇게 녹음이라도 하신 것 같습니다.
<laughs>
제가 항상 하는 말이 내가 지금 정리할 시간이 어딨어.
네.
여보, 업무 효율 높은 사람 보면은 책상이 다 지저분하대.
네. <laughs> 그래서 제가 질문을 반대로 드려요.
네.
시간이 없다 그러면 저희가 밥은 먹잖아요.
그죠.
그죠?
네.
근데 대부분은 밥 먹을 시간도 없는데 어떻게 정리를 해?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우리 밥은 먹죠. 놀러 가나요? 정말 마음먹기 달렸거든요.
네.
사실 바쁘면 바쁠수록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으면요, 시간을 오히려 더 절약이 돼요. 왜냐하면 물건이 많으면 많을수록 내가 관리할 수 있는 선을 넘어가잖아요.
그쵸. 손을 놔버리죠.
그러다 보니까 방치가 되니까 못 찾아서 또 사요. 지출이 또 늘어날 수 있고요. 그 책상 위에도 사실 마찬가지예요. 진짜 잡동사니가 많으면 그냥 자기 합리화해서 아 그래 나 이거 많아도 신경 안 써. 나는 그래도 집중 잘해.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네네.
근데 사실 이게 우리 뇌가 자연스럽게 공간상의 자극 요소들을 받아들인대요. 공간상의 자극 요소들이 많으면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서 계속 스트레스를 받는 거예요.
아.
나는 아닌 척 하는데 이게 계속 숙제로 남아있는 거예요.
네.
아, 언젠간 치우면 되지. 언젠간 치우겠지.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진짜 상담을 많이 가지만 상담할 때도 아내분들이 보통은 신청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남편분도 같이 꼭 계시라 그래요. 왜냐하면 우리가 정리를 하는 과정을 지켜보면은요, 처음부터 물건을 바로바로 제자리에 넣는 게 아니라 일단은 분류를 하면서 우리 집에 정확히 물건이 몇 개가 있는지 재고 파악이 우선이에요.
네네. 맞아요.
그거를 나 혼자 알아서는 안 돼요. 다 같이 알아야 돼요, 우리 가족이. 그래서 저는 아빠도 있어야 되고 이제 자녀가 컸으면 자녀들까지 다 있으라 그래요. 그래서 다 있는 상태에서 자기 물건을 각자 자기가 구분을 하고 정확히 내가 어떤 거를 비울지 사용하지 않을지를 선택하는 그 과정이 반드시 필요하거든요.
제가 사실 또 맨날 듣는 얘기인 게 여보 그것 좀 정리해 그거거든요.
네. 네. 네.
그럼 저는 항상 하는 말이 냅두라고 난 다 안다고.
네. <laughs>
<laughs> 사실 잘 모르죠. 근데 그냥 그 순간을 모면하기 위해서 하는 말이거든요.
맞아요. 그 순간을 이제 바로 좀 회피하려고.
네.
근데 그 과정을 보면은요, 남편분들도 다 이해를 해요. 아, 정리는 진짜 혼자 하는 게 아니구나. 가족이 다 같이 해야지 유지할 수 있구나. 저희 남편도 마찬가지였어요. 그 많은 남편들 중에 한 명이었어요. 그러니까 신혼 때부터 저도 15년 차 됐거든요.
네네.
남녀가 만나서 살아왔던 생활 패턴들이 다 다르잖아요.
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맞춰가는데 시간이 당연히 오래 걸릴 거고, 그러다 보면 이제 안 맞는 부분들이 점점 생겨나잖아요. 그래서 한 1, 2년 지나면 이제 처음에는 그게 용서가 되고 <laughs> 아, 내가 하면 되지 뭐, 이런 사랑하는 마음으로 뭐 1, 2년은 그렇게 지내잖아요.
괜찮아지겠지? <laughs> 네.
근데 2, 3년 넘어가면 슬슬 짜증이 나기 시작하는 거죠. 왜 살림을 나만 해야 되지? 나도 일하는데? 이런 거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저는 그때 정말 마음에 안 들었던 게 맨날 양말을 뒤집어서 벗어요.
전 그게 너무 싫은 거예요. 빨래할 때마다 다시 뒤집어야 되잖아요. 그리고 항상 의자 아래쪽이나 이런 데서 나와요. <laughs> 그게 일단 마음에 안 들었고, 이제 뭐 쓰레기 비우는 거 뭐 이런 것들도 제가 처음부터 해버릇하니까 당연시하게 돼버렸던 것 같아요. 그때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서 도저히 안 되겠다.
네.
이대로 가면은 내가 스트레스를 받고 나도 일하는 거에 영향이 들 거고 남편한테 더 미움만 늘어날 것 같은 거예요.
아.
그래서 기준을 정하고 대화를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일단 그 쓰레기 버리는 거, 재활용하는 거, 그리고 욕실 청소까지는 당신 몫이야. 나머지는 내가 일단 할게. 이러면서 계속 대화를 하면서 구분을 했던 것 같아요. 진짜 회사 운영하듯이. <laughs> 그렇게 하다 보니까 내가 정리를 못하면서 남편한테 잔소리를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네.
그래서 나부터 일단 바뀌자. 그래서 내 물건부터 정리하는 거를 퇴근해서 오면은 짠 하고 보여주고, 너무 깔끔하지, 너무 편하겠지, 이렇게 정리하면 내가 물건도 쉽게 찾을 수 있고, 이런 거를 계속 반복적으로 얘기해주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지금은 남편이 정리를 더 잘해요. 너무 가정적으로 바뀌었고 정리도 잘하지만 집안일도 저희가 아이들이 어릴 때부터 이제 퇴근해서 같이 들어오면은 오늘은 너가 씻길래, 너가 요리할래, 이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이제 루틴이 나눠진 거네요.
네, 바뀌는 거예요. 아, 내가 오늘은 애들 씻길 테니까 당신이 그럼 밥 좀 차려줘. 이게 되는 거예요. 이제 서로 분담이 되는 거예요.
야, 아름다운 결과만 말씀해 주셨는데 과정이 빠진 것 같거든요. <laughs> 왜냐면 이 과정에서 어머님들 이 과정을 거쳐야 됩니다. 이 정도 화는 나요. 그때 이걸 해보세요. 이걸 하면 먹힙니다.
저는 일단 그 시간이 정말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근데 그거를 못 견뎌서 포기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한두 번 해보고 아, 역시 내 남편은 안 돼. 그냥 포기하자. 그냥 내가 하고 말지.
내가 하고 말지.
이 생각이 생기면은 절대 안 돼요. 그래서 정말 눈 딱 감고 1년만 고생하라 그래요. 1년만 정말 반복적으로 계속 하다 보면은 바뀌거든요. 사람이 안 바뀌진 않아요. 그러니까 이 정리가 단순히 기술이 필요한 것보다는 습관이 필요한 거거든요. 그 습관을 만들기까지 저는 1년 4계절을 다 지내보라고 해요. 계절이 바뀌면서 옷 정리도 해보면서 이런 사계절 변화를 다 겪으면서 1년만 딱 그 루틴을 만들라고 하거든요. 남편분들도 사실 물건에 자기 자리가 다 없어서 몰라서 못 찾고 그런 경우가 되게 많아요.
예. 맞아요.
그래서 우리 집을 시스템을 만들라고 해요. 정리를 할 수밖에 없는 구조와 시스템, 그리고 물건을 쓰고 제자리에 다시 갖다 놓을 수 있게 물건의 자리를 다 정해주고 거기에 labeling까지 다 해놓으라 그래요. 그렇게 해서 다 같이 이제 가족이 참여해서 정리를 하고 루틴을 만들어야 돼요. 집안에 정리가 안 돼서 이혼 위기까지 간 사례도 사실 있어요. 그래서 그 정도로 이제 정리는 그냥 남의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사례가 지금 떠오르는데, 그때 당시에 두 분이 아이들이 어렸고 그러다 보니까 엄마가 산후 우울증도 좀 오기도 했고 그러면서 살림을 좀 놔버린 케이스예요. 근데 이거를 남편분들도 좀 이해를 해주셔야 되는데, 사실 정말 저희 고객님들 중에 한 30%는 마음의 병이 있으신 분들이에요.
그 우울함과 이런 무기력함 이런 것들이 사실 산후 우울증으로도 오기도 하지만, 그리고 기본적으로 뭔가의 변화가 있어서 허리 디스크나 이런 분들은 움직이질 못해요.
네.
그러니까 무기력해지고 삶이 자꾸 우울해지는 그런 변화가 생기거든요. 그분도 비슷한 케이스였는데 그러다 보니까 살림을 어느 순간 놔버렸어요. 그러니까 집이 정리가 안 되고 남편은 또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어느 순간 집에 안 들어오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자꾸 회식도 잦고.
늦게 들어오고.
맞아요.
네.
그렇게 돼서 아내분이 이제 상담을 하면서 아, 저 그냥 진짜 이혼까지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 이러는 거예요. 나도 뭐가 문제인지 아는데 마음이 안 움직여져서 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안 된다.
그러니까 내 맘대로 몸이 안 움직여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도저히 안 돼서 마지막으로 노력을 좀 해보려고 전문가님을 모셨다.
그분도 어떻게 되셨어요?
그래서 사이가 좋아졌어요.
진짜로요?
네.
오.
남편이 그 이후로는 좀 일찍 들어오시고 남편분도 그 과정을 다 보셨어요. 정리하는 과정. 그리고 저도 정리만 한 게 아니라 남편분하고도 대화를 정말 많이 했어요. 그래서 엄마도 지금 아이를 케어하느라고 바쁘기 때문에 온전히 엄마 혼자서는 유지를 못한다. 그러니까 남편분이 이거를 이해를 해주시고 저도 그 시기를 겪어봤단 말이에요. 그래서 정말 힘든 시기다. 그러니 남편분께서 옆에서 좀 도와주고 살림을 분담을 하셔야 된다. 그래서 그 집에 가면은 그 집의 물건을 먼저 보는 게 아니라 사람을 먼저 보고 이 사람이 어떤 사연을 갖고 있는지 이것부터 풀어내야 돼요. 안 그러면 아무리 예쁘게 정리해도요, 마음이 변화가 안 되면 유지가 절대 안 되거든요.
제가 <laughs> 제가 너무 공감이 가는 게 제 아내가 저한테 맨날 청소의 소리를 얘기하다가 제가 안 하죠.
<laughs> 네. 네.
제가 이기죠. <laughs> 네.
<laughs>
제가 뭐 이긴다라기보다는 안 하니까 본인이 하고 이대로 냅둬, 이대로 관리해?
네. <laughs>
그렇게 한단 말이에요. 근데 저도 하고 싶어요.
네.
너무 하고 싶은데 안 움직인단 말이죠.
네.
그냥.
그래서 저는 그럴 경우에는 정말 작은 것부터 먼저 하라고. 예를 들면 정말 매일매일 내가 자기 전에 내 책상 정리하기. 딱 하나만.
<laughs> 잠깐만.
그거 하나를 이겨내잖아요. 그 다음은 정말 쉬워요. 근데 그 한 번을 잘 못 이겨내서 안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 남편분들 책상 다 더럽거든요. 제 경험으로는 제가 가봤던 집의 책상 위에는 정말 잡동사니가 많았어요. 유심히 보면은 다 올라와 있는 이유가 수납할 공간이 따로 마련이 안 돼 있어서 그래요. 그래서 그냥 무조건 남편분한테 당신 책상 왜 이렇게 더러워? 제발 좀 정리해. 그러니까 남편한테도 그렇게 얘기하면 남편분들은 안 와닿아요.
그렇게 받아들여요.
그냥 내가 나중에 정리할게.
잔소리를 들으죠.
다 잔소리예요.
네.
근데 그게 아니라 이렇게 정리하면은 어떻게 바뀔 거다라는 거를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줘야 돼요. 그리고 그 변화를 함께 경험을 해봐야 되거든요. 그러면 예를 들어 부족해요. 그러면 하나라도 가져와서 수납 공간 하나를 만들어주고 여기에다 한번 다 넣어보자. <laughs> 남편도 똑같이 아이랑 <laughs> 교육하는 거랑 똑같이 하면 되거든요.
<laughs>
그래서 그 공간을 마련해주고 넣어주고 책도 자리를 만들어주고 그러다 보면 다 치워지잖아요. 그러면 이걸 보고서 어때? 집중 잘 되겠지. 그러면 남편분들이 그 뒤로는 정말 유지하려고 노력을 해요.
제가 생각하는 정리의 장점 3가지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일단 일 끝나고 집에 들어섰을 때 깔끔한 느낌이면 저도 모르게 기분이 좋아요. 말도 좀 부드럽게 나가고 업무 스트레스도 많이 누그러지는 느낌? 그로 인해서 집안 분위기가 훨씬 부드럽고 화목해진다. 그리고 두 번째, 무언가 시작하고 즐기기에 좋은 것 같습니다. 아이들하고 함께 만들기도 하고 그림도 그리고 또 캠핑이나 아니면 곤충 채집 이렇게 함께 활동하는 것들을 좋아하거든요. <laughs> 이럴 때 진짜 정리가 되어 있으면 바로바로 물건들을 챙겨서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예전에는 잠자리를 한 마리 잡으러 갈래도 잠자리채가 없어서 계속 나갈 때마다 샀던 기억이. 세 번째는요, 생활이 편리해진다라는 겁니다. 물건이 잘 정리가 되어 있으면 찾기도 쉽고 쓰기도 쉽고 정리도 쉽기 때문에 가사에 들어가는 시간이 현저하게 줄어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가족들하고 무언가 함께 할 수 있는 기회, 시간 이런 것들이 생겨나는 느낌이에요.
어디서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모르는 우리 부모님들께 가이드라인 한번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아이들은 정리를 어떻게 가르쳐야 될까요? 이런 질문을 정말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그때마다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어요. 우리 아이들 어릴 때 어린이집 가보셨어요? 한창 아이들이 교구 같은 걸로 이제 놀이도 하고 장난감 갖고 놀다가 정리송이 딱 틀어지는 거예요. 글씨를 모르는 아이들인데 일사불란하게 교구장에 다 갔다가 정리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 교구장에 보니 글씨가 써 있는 게 아니라 사진이 다 붙어 있어요.
이렇게 하라고.
맞아요.
여기다
자동차 그림, 여기는 뭐 블럭 그림. 아이들이 그 사진을 보고 찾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제가 아, 이게 시스템이구나. 아, 이거를 집에 적용하면 되겠다. 왜냐면 아이들은 막상 집에 오면 그 시스템이 없어요.
없죠.
그죠?
네.
그러니까 정리를 어디다 해야 되는지 모르니까 정리는 엄마 몫이다 라는 게 인지가 돼 있어요. 그래서 저도 집에 적용을 해봤어요. 장난감 수납장에 저도 사진 다 붙여놓고, 그래서 그 labeling의 중요성도 정말 중요한 것 같고, 전화를 해서 선생님한테 정리 시간에 틀어주는 노래가 뭐예요? 라고 여쭤봤어요.
정리송.
그래서 그 정리송을 핸드폰으로 이제 틀어가지고 8시가 되면 정리하는 시간인 거예요. 그 시간을 매일 루틴을 정해서 딱 틀어주면 아이들이 진짜 재밌게 했어요. 그게 아직도 지금 추억이 됐는데, 그래서 그거를 항상 부모님들께 말씀을 드리면 부모님들이 아, 맞아요. 그게 시스템이죠. 이렇게 공감을 하거든요.
잠깐 그러면요. 시기별로 딱 이것만 챙겨주세요. 측면으로 말씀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학교에 들어가기 전까지가 참 이제 장난감이 많을 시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아이들이 어릴 때 안정감 있는 환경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이 시기에는.
네.
그러다 보니 이제 가구나 이런 것도 좀 낮게 배치를 해주고, 그리고 무엇보다 아이들이 키 높이, 눈높이에 맞게 뭐든지 배치가 되고 정리가 돼야 아이들이 좀 스스로 할 수 있는 그 습관이 생겨요. 이 시기에 어린아이들이 장난감이 정말 많잖아요.
네네.
막 크고 작고 정말 다양하고 많잖아요.
네네.
거실 공간이 거의 아이 놀이 공간이 돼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아이들한테는 사실 넓은 공간을 줄 필요가 없거든요. 근데 대부분 제가 상담을 가보면 엄마들은 아이를 사랑하는 마음이 크다 보니까 저희 공간은 없어도 되니까 아이들 공간을 넓게 해주세요. 아니면 저희 부부가 작은 방 써도 되니까 안방에 좀 미끄럼틀도 놔주고 막 이런 분들이 계세요. 그럼 제가 절대 하지 말라 반대를 하거든요. 정글짐 거의 100만 원 가까이 하는데 그 돈으로 차라리 키즈 카페 가서 원 없이 놀게 하고 부모가 좀 쉴 수 있는 공간을 좀 만들어라고 해요.
네.
그리고 사실 책은 여기저기 노출이 되는 게 좋잖아요. 여기서 이제 자기 전에 또 읽을 수 있는 책이 있으니까 침실에도 놓고 거실에서 아이가 또 놀이하면서 표지 보면서 볼 수 있는 책이 있을 거고 괜찮은데 아이들이 장난감이 여기저기 있으면 산만함을 유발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정리 습관이 당연히 안 잡히죠. 그리고 엄마가 계속 치우게 되고 그래서 한 공간에 놀이 공간을 딱 정해주고 부모가 정리가 안 되고 막 정신없으면 그 짜증이 사실 아이한테로 그대로 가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내가 생각하는 막 설레고 아이한테 막 뭔가를 만들어주고 싶고 막 이런 마음은 크겠지만 그거를 좀 절제하라 그래요. 그래서 부모가 쉴 수 있는 공간이 명확하게 있어야 내가 아이를 또 돌보는 힘이 생긴다고 표현을 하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8살 되면은 학교에 들어가죠.
네.
학교에 들어가면서 우리 아이들이 학습도 하지만 사회성도 길러지는 시기예요. 근데 이것도 정리를 잘 하면은 아이들이 학습하고도 잘 연관이 돼서 아이들이 뭐 창의성이나 이제 자립심이나 이런 것도 다 길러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시기에 우리 아이들은 이제 방이 생기는 시기잖아요.
네.
공부를 이제 시작해야 되는 단계잖아요. 근데 이때도 사실 장난감을 다 버릴 수는 없죠. 그래서 이때는 조금씩 장난감 빈도가 서서히 없어지면서 이제 공부하는 비중이 조금씩 올라가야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방 하나를 사용한다. 그러면 물론 방이 두 개면 놀이 공간과 공부하는 공간을 분리하면 좋겠지만 안 된다고 하면 놀이하는 구역과 공부하는 구역을 명확하게 구분을 해주라 그래요. 그게 안 되면은 보통 아이들이 책상 위에도 장난감이며 학교에서 만들게 했던 뭐 작품이며 맞아요.
아, 활동물. 네.
이런 것들이 다 올라와 있어요. 학령기에 들어선 아이 집인데 9살 한 명은 11살이었어요. 2살 터울인 자매였거든요. 그래서 딸만 4명이 사는 집이었는데 이 셋째랑 넷째 자매가 방을 하나 쓰는 상황이었어요.
아.
근데 둘 아이가 성향이 너무 달라요.
그럼 싸우죠.
네, 싸우죠, 엄청. 근데 딱 그 방에 들어갔는데 아이들 책상이 나란히 두 개가 붙어 있었어요.
아.
<laughs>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이제 쓰레기며 바닥에도 뭔가 엄청 어질러져 있는 거예요.
네.
2층 침대를 사용하고 있었고, 그래서 이때 엄마가 얘기하는데 아이들이 맨날 싸운다는 거예요.
<laughs> 아, 그래요.
진짜 남자아이들도 아닌데 맨날 치고받고 한대요. 그 정도로. 그리고 쓰레기 지금 보면 바닥에 이렇게 나와 있죠? 얘네가 서로 안 치우려고 한대요. 그래서 제가 딱 봐도 그 환경 자체가 아, 싸울 수밖에 없구나. 내 구역이 없는 거예요. 내 공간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이들이 인지가 되고 스스로 할 수 있는 나이니까 아이들하고만 제가 같이 컨설팅 하겠다 그랬어요. 엄마는 그냥 나가서 다른 데서 다른 물건을 컨펌 하시라 그랬어요. 그래서 엄마가 없는 상황에서 아이 둘을 데리고 제가 얘기를 먼저 했어요.
와.
너희는 어때?
책상 붙어 있으면 자꾸 싸우게 되지. 그러면 책상을 어떻게 배치하면 좋을까? 이것부터 시작해서 얘기를 했더니, 셋째랑 넷째한테 이제 따로따로 얘기를 해야 되니까 이제 넷째가 없을 때 이제 셋째한테 너는 어떻게 배치하면 좋을 것 같아? 저는 언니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으니까 언니가 제 책상 안 봤으면 좋겠어요. 저는 벽 보고 언니 등지고 앉고 싶어요. 이러는 거예요. 언니한테 또 물어보니까 언니는 저는 답답한 게 너무 싫고 근데 제 공간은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앞에 뭐가 아무것도 없었으면 좋겠어요. 너무 답답해요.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높은 책꽂이 두 개를 가로로 낮게 눕혀서 두 개를 등지게 배치를 해서 파티션을 만들었어요. 근데 결론은 두 아이가 너무 좋아하고 그 과정을 같이 했잖아요. 아이들이 같이 정리를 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자기 공간을 너무 소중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기존에는 아이들이 장난치느라 공부도 제대로 안 했었대요.
그렇겠죠.
근데 자기 공간이 딱 생기니까 집중력이 올라가서 공부도 너무 스스로 잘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의 공부하는 환경의 중요성을 그때 한번 다시 느끼게 됐었어요. 고학년 때 되면 아이들이 자기만의 온전한 독립 공간이 필요하잖아요. 그리고 이때는 아이들이 좀 사춘기 들어서죠. 그래서 이때 엄마가 기본적으로 기존의 정리 습관이 안 잡혀 있었던 아이들은요, 반항심이 좀 심해요. 그리고 정말 심각한 집은 엄마를 무시하는 그런 아이들도 정말 많이 봤어요. 또 제가 이제 실제로 현장에 이제 정리하는 날이었어요. 근데 아이가 있었는데 엄마가 오늘 정리할 거니까 너 방도 좀 치우고 버릴 거 좀 싹 버려. 선생님들이 좀 도와주실 거야. 뭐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아이가 거기에서 어떻게 표현했을 것 같아요? <laughs> 저는 너무 충격받았어요. 엄마 물건이나 정리해. 엄마나 버려. 왜 자꾸 나한테 버리라 그래? 정말 이렇게 정색해서 화를 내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엄마가 좀 울먹울먹 하시고 얘가 정말 지금 왼수라면서 엄마가 너무너무 화가 나서 저한테도 그러는 거예요. 사춘기가 와가지고 저를 너무 이렇게 무시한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저도 그때 당시에 너무 마음이 아픈 거예요. 저도 자녀를 키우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때 제가 어떤 대책을 세웠냐면, 엄마는 일단 여기 들어오지 마시고 아이 방에 제가 이제 아이랑 같이 정리를 하겠다 해서 아이랑 대화를 정말 많이 했어요. 오전에는 아이가 마음을 완전히 닫았어요. 뭘 얘기하면 아, 괜찮아요. 그냥 거기 두셔도 돼요. 그냥 알아서 해주세요. 막 이랬어요. 근데 분류하고 자기 방이 바뀌는 과정을 보니까 아이도 이제 의욕이 생기는 거예요. 엄마가 안 알려줘서 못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후부터는 아이가 스스로 너무너무 잘하고요.
야.
유지를 너무 잘했어요. 아이들은 나이가 어리고 많건 간에 유지할 수 있는 시스템 만들어주고 아이가 이제 스스로 할 수 있게끔 엄마가 조금만 가르쳐주고 같이 하면은요, 아이들이 너무너무 잘해요. 그래서 우리가 매일 양치하듯이 아이들도 이제 유지를 할 수 있게 그런 루틴들을 만들어주면 본인이 자기 삶을 운영할 수 있는 힘이 생긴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공부 잘하는 아이들 집도 가보면요, 정말 달라요. 가끔 저희 댓글에도 이런 게 달려 있어요. 대표님 맨날 집 가서 치워주는 사람인데 어떻게 공부 잘하는 아이 책상을 알아요? 막 이러시거든요. 정리 안 된 집만 가는 게 아니거든요. 더 전문가의 조언을 받아서 조금 더 뭔가 전문적으로 시스템을 만들고 싶어서 부르시는 분들도 많아요.
컨설팅. 더. 그러면 공부 잘하는 집안 특징이 뭐예요?
네. 일단은 집 전체적으로 환경 자체가 다 달라요. 분위기, 공기 다 달라요.
<laughs> 아, 공기도 달라요?
네, 진짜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오.
일단 가구가 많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집이 적은 평수여도 굉장히 쾌적함이 느껴서 공기가 다르다는 표현을 하고요. 그리고 깨끗해요. 청소가 잘 돼 있고. 그래서 아이방도 보면은 정말 그냥 책상, 서랍장, 그 침대, 장롱 한 통, 정말 딱 있어야 될 가구만 있어요. 불필요한 가구가 없어요. 그러면 당연히 아이 책상 위도 깔끔하겠죠. 그리고 아이들이 책상이 너무 그냥 기능성 막 조절이 되고 뭐 의자도 바퀴 달리고 막 이렇게 화려한 게 아니라 단순해요. 최근에도 책상 추천해달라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면 저는 단순한 책상을 추천을 해드려요.
아, 그냥 기본에 집중해라.
네, 기본에 집중하고 굳이 기능성은 아니어도 된다. 오히려 조금 적당한 불편감은 집중력이 올라간다. 차라리 책꽂이를 등지고 배치하거나 아니면 옆면에 시야가 좀 안.
네.
그래서 저희 아이들도 실제로 책상을 마주보고 앉아있는데 가운데 파티션이 있어요. 그리고 책꽂이가 다 뒤에 있어요, 아이들은. 그래서 둘이 같이 공부를 해도 안 싸워요. 근데 그 파티션이 없으면 엄청 싸울걸요. <laughs> 그래서 공부 잘하는 아이들 그 특징이 저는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아무리 저희가 시끄럽게 막 정리를 해도요, 공부할 때는 딱 정말 공부만 하는 거예요. 너무 신기했어요. <laughs> 네. 왜 교수님이나 CEO 회장님들, 병원장님 이런 집도 제가 많이 가봤거든요. 이분들의 집안 특징이 뭔지 아세요?
딱 가자마자 확 다른가요?
좀 놀래요.
뭐가 달라요?
일단 책이 정말 <laughs> 많아요. 그래서 아, 이래서 이분들이 성공할 수밖에 없었구나. 근데 문제는 그렇다고 해서 우리 집안에 아이들 책이 다 차 있고 막 이런 게 아니라 정말 딱 보는 책들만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현재 보는 책들이요.
옛날부터 봤던 거 쌓아둔 책이 아니에요.
우리가 보통은 집에 책이 많다라고 표현을 하면 아이들이 어릴 때부터 책, 내 전공 서적들, 소설책이든 뭐든 아까워서 못 버리고 계속 소장하잖아요.
맞아.
그게 쌓이고 쌓여서 사실 많은 거예요.
그게 아니라는 거잖아요.
아니에요. 현재 책들. 서울에 100평에 사시는 그 회장님 때 컨설팅을 한 적이 있어요. 그분 집에 갔는데 다른 거는 너무 없는 거예요. 미니멀하세요. 근데 책이 너무 많아서 그때 저희가 2.5톤 트럭을 불렀어요. <laughs> 그분이 책 정리하려고 부르신 거예요. 근데 너무 놀랬던 게 다 최근에 나왔던 책들인 거예요. 근데 그걸 중고 서적으로 다 가져가는 상황이긴 하였는데 이 회장님이 책을 보는 걸 너무 좋아해서 책들을 한번 싹 사가지고 한번 싹 비우고 그리고 또 사시는 거예요.
또!
계속 새로.
그래서 또 채워진 거.
맞아요. 그래서 많아진 거라 아, 이게 차이가 있는 거구나.
한 번씩 대청소하듯이 하는 날은 언제 정하면 좋아요? 이걸 얘기 많이 하세요. 그래서 저는 뭐 한 달에 한 번 아니면 일주일에 한 번 기준을 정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설레일 때 하라 그래요. <laughs> 우리 가족이 다 같이 기분 좋고 설레일 때. 그게 언제일 것 같으세요?
그때 해야 되는.
여행 갈 때.
여행 갈 때.
설레잖아요, 전날부터.
네네네네네. 그쵸, 그쵸.
그때 정리하면 효과 정말 좋아요. 우리가 여행 갔다 오면 너무 피곤하고 그때는 쉬고 싶잖아요.
그쵸.
그래서 미리 정리를 안 해놓고 가면 갔다 오면은 오히려 또 스트레스가 더 쌓여서 그게 후유증으로 너무 많이 남아요.
좋아요.
그래서 여행 가기 전에 아이들이랑 다 같이 가족이 모여 있을 때 그때 자기 물건 각자 정리하고 <laughs> 쉴 수 있는 환경을 만들라 그래요. 그래서 저는 대청소도 하고 빨래도 싹 해놓고 가요. 사실 정리는 정말 단순히 물건을 치우는 게 아니고요. 우리 아이들이 스스로 선택하고 관리하는 방법을 배우고 또 이 경험을 통해서 우리 아이의 자립, 학습, 삶의 태도로 확장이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 아이의 삶의 질서를 선물해주는 여정을 우리 부모님들이 함께 먼저 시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방 정리 좀 더 실질적으로 알고 싶다, 좀 더 구체적으로 알고 싶다 싶으신 분들은 우리 작가님의 신간 도서 8살 방 정리의 힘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가님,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